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자 외도 여풍당당
당당히 말한다. 여풍당당 상담계 해법 있는 바람주치 묻지마 간디.
근성 있는 외도 해결 변호사 이긴다 조변 조준영 변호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조변님, 예, 오늘 뭐, 예,
네. 아, 네. 오늘 이제 한 가지 이제 그 정보 공유하고 하려고 하는데요.
예, 예, 예,
저희가 이제 모텔 간 거를 발견했을 때, 배우자가 모텔 간 걸 발견했을 때 증거를 어떻게 확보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증거 보전을 신청하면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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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증거 보전은 본안 소송, 그러니까 소송, 정식적인 소송에 들어가기 전에 이 증거가 없어질 우려가 있으니까 빨리 법원에 협조를 구해서 요 그 문서를 제출하도록 하는 제도거든요.
어, 예, 예, 그렇죠. 문서라든지 뭐 CCTV라든지 특히 이제 모텔에서 많이 하지.
CCTV도 이제 문서 일종입니다. 네. 네.
모텔 들어간 날짜가 있는 거야. 그래서 최근이야.
네네. 카드 결제 뭐 영수증이라던가.
카드 결제 있어.
네.
근데 요 CCTV를 따려고 내가 모텔 주인이랑 <laughs> 어떤 분들 무모하게 가가지고 그거 좀 보여달라 그러면 열이면 거의 안 보여주지.
네.
그 사람들
읍소하며 사정하시는데 그런 거 안 통해요.
어쩌다가 한번 보여줘도 찍지 못하게.
네. 그쵸.
진짜 너무너무 눈물을 흘려가지고 너무 안타깝게 하니까.
네.
그리고 모텔은 그 불륜을 가지고 먹고 사는 직업인데 어떻게 그걸 알려주겠습니까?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그거를 무단으로 이렇게 보여주면 그분들도 이제 개인정보보호법에 위반될 수 있기 때문에 또 함부로 보여주진 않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그분들 또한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있을 수 있지만 명분을 만들어 두는 거지.
있지만, 네. 그렇죠. 네.
증거보전 신청 법원에서 딱 하게 만들어가지고.
네네네.
예.
그래서 증거보전 근데 셀프로 하시는 분들도 은근히 있으시거든요. 근데 약간 셀프로 하시다가 이제 실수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을 이제 그냥 정보 공유 차원에서 제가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증거보전 신청은 최소 일주일 안에는 하셔야 돼요.
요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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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야지 지워지지 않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증거보전 네, 보관기간이 좀 짧기도 하고, 근데 보통은 모텔 같은 경우는 일주일이고, 아파트나 오피스텔 같은 이제 관리사무소가 있는 곳은 한 달 정도는 보관이 되는 것 같아요.
보관 기간이 또 제각각이잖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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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약간 더 여유 있고, 그리고 이제 증거보전 신청서를 낼 때, 신청인은 내가 신청하는 사람이 그러니까 나고, 그다음에 피신청인을 적어야 돼요.
어, 예,
근데 피신청인을 뭐 이제 경험이 없는 법률사무소나 이제 아니면 당사자분들 하실 때 피신청인을 남편으로 적고 주소를 쓰는 경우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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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그 남편의 부정행위 밝히기 위해서 내가 증거보전 신청한다. 근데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결정문이나 이런 것들 남편한테 그대로 가거든요. 그러면 내가 증거보전 이렇게 신청하고 있다는 걸 남편한테 그대로 알리는 거예요.
가면 안 되지. 그렇지, 그러면 안 되지.
네. <laughs> 그거는 내 정보를 이렇게 입수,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이제 손에 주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마시고 증거보전 신청의 경우는 당사자를 특정하지 않고도 신청을 할 수가 있거든요.
아, 안 돼, 안 돼. 그렇지. 예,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예, 그렇지.
내가 지금 부정행위를 하는 거를 알고는 있는데 그 부정행위 상대방이 누군지 아직 정확하게 알 수 없는 경우가 많잖아요.
없는 경우가 많지.
네.
그렇죠.
그래서 그 피신청인을 성명불상자로 하고, 성명불상 나 모른다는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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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직 모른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주소도 모른다. 그럼 주소 불명.
예, 예,
이렇게 해가지고 피신청인에 대한 인적사항을 공개하지 않고 바로 신청을 하셔도 돼요.
음.
네, 그렇게 하면은 뭐 그 증거보전 사건에 대한 문서가 그 사람한테 가지 않으니까, 남편이나 피신청인한테 가지 않으니까 때로는 좀 알고 있어도 굳이 그거를 이제 말하지 않고 좀 모른다라고 하고 제출을 하셔도 되고, 그다음에 이제 증거보전 신청할 때는 그냥 무작정 신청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 CCTV를 봐야 되는 사유를 잘 소명하셔야 되는데, 이게 또 잘 강약을 조절하셔야 되는 게 너무 그 증거를 확인할 만한 사유가 없이 제출하면은 법원에서 뭐 어떻게 확인하라는 거냐, 뭐 개인정보 침해 소지가 있기 때문에 네가 이걸 봐야 되는 거를 좀 더 소명해라라는 보정명령이 나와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안 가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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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렇지. 음, 그렇지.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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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렇지, 그렇지. 음,
근데 보정명령 나오면 증거보전은 하루하루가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이런 보정서가 나오면 기간이 그만큼 delay 되기 때문에 조금 이제 어려워질 수 있으니까 사유를 잘 소명하셔야 되고, 또 그렇다고 해서 너무 부정행위 증거를 뭐 가지고 있는 걸 다 왕창 내버리면 이거 CCTV 없어도 승소할 수 있겠네라고 하면서 보전의 필요성이 없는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또 기각을 시키거든요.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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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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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그 중간에 잘 조절해가지고 내셔야 돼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그 자세한 건 변호사님이랑 상의해서 하는 게 가장 좋지. 그러니까 나 혼자 하지 말란 얘기야, 결론은.
<laughs> 이제
혼자 하면 안 돼.
그죠.
아니, 그 소송도 다 뭐 혼자 뭐 법무사 끼고 막 하고 이러는데 결국 다 후회하시더라고.
네.
그리고 소장 날라갈 때 폼이 안 나.
네. 네.
소장을 상간녀한테 날릴 때도 뭐 법무법인 어디 해가지고 짝짝 변호사 한 두세 명 짝짝짝짝 기재해야지.
어. 네.
그냥 자기 이름 해가지고 이렇게 날아가면 이게 뭐야? 이게 소송 건 거야? 막 이런 게 있어. 그러니까 다 이게 전문가를 다 이렇게 쓰는 이유가 변호사를 선임하는 이유가 다 있더라고.
네. 음, 음.
그래서 대부분 저는 증거보전증 보면 저는 그렇게 막 그렇게 권유하진 않거든요. 알아서 하시라 그러는데 다들 변호사 써가지고 이렇게 하더라고.
네. 네.
예.
하여튼 증거 보전은 꽤 이게 유효한 증거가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잘 신청하셔서 중요한 증거를 잘 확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예, 좋습니다. 예, 증거보전 신청도 굉장히 그 증거 잡는데 요즘에 좀 트렌드인 것 같아요.
네. 음, 음.
이게 제가 벌써 17년째다 보니까 이게 트렌드가 있어.
트렌드가 있죠. 네.
뭐 한 2010년대 초반에는 어떤 증거 수집이 한창 트렌드였고, 그 시절엔 또 뭐가 있었냐면 그 시절에는 소송을 걸잖아요.
네. 네. 네네.
옛날에는 통신사 협조를 많이 해줬어. 그래서 통신 기록이 양쪽 것, 그 상간녀랑 내 남편 통신 기록이 쫙 나와, 법원에서.
맞아요. 그게 너무 아쉬워요. 예. 아, 진짜. 네.
그 통신사에서.
아, 진짜 예.
근데 한 7, 8년 전부터 그걸, 예, 한 7, 8년 돼서 꽤 됐더라고.
한 3년 전? 3년 전? 예.
안 해주더라고.
17년, 18년 정도.
그러니까 그게 벌써 그게 7, 8년 거죠.
그렇네요.
꽤 됐죠.
예.
그러니까 되게 트렌드가 있어.
그거 누가 그 개인적, 그 통화 목록 그 열람 당한 사람이 KT인가 어디를 고소를 했어요.
예. 예.
개인정보법 위반으로.
아, 그래서 그런가?
그래서 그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뭐 그 트렌드, 증거 잡는 트렌드까지 제가 꿰고 있기 때문에 증거가 없으신 분들은 요즘 트렌드가 뭐냐고 제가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음. 아, 이 CCTV도 지금은 잘 인용이 되는데 이것도 없어질까 봐 저는 조금 좀 엄격하게 할까 봐 좀 걱정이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제가 또 열변을 토하면서 또 증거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는데 또 안 하고 나서 또 다음번에 또 그대로면 제가 또 한번 또 소리 한번 또 지르지.
음, 음.
제가 소리를 많이 질러요.
<laughs> 아, 그래.
이게 옛날에 그 도올 김용옥 선생이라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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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컨셉이야, 제가. 이게 두루마리 입고 막 소리 지르는 거죠. 그래서 소리 좀 지릅니다. 근데 뭐 그분이 미워서 그분 뭐 얼마 언제부터 알았다고 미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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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답답하니까 빨리 이걸 일을 해결 봐야 되잖아. 진짜 휴머니즘 답답해서 그런 거죠.
<laughs> 휴머니즘.
제가 뭐 미워서 그런 거 아니지. 자, 그렇게 하고 <laughs> 서론이 지금 길었네.
네. 네네네.
자, 오늘의 주제는 그 바람둥이 남편에게는 이런 아내가 천적이다.
음, 음.
이런 아내가 딱이야. 이런 아내 만나야 돼. 근데 꼭 이 바람둥이들이 이런 아내랑 결혼 안 해.
아,
왜냐면 지가 총각 때도 알거든. 지가 바람 필 거라는 걸.
네.
바람둥이들은요, 바람 한 두어 번, 그러니까 지금 이제 아내분들이 진단해 보는데 내 남편이 바람 벌써 한 두 번, 세 번 핀 거야. 이미 상습이야.
음,
그리고 이제 전부터 많이 수상해. 그런 인간들은요, 초등학교 때부터 자기 자신을 알아요. 내가 바람둥이라는 걸.
음, 음, 음,
모를 거가 다 알아. 중학교, 고등학교 다 알고, 대학교 자기가 자꾸 여자한테 관심 간다는 걸 알고, 급기야는 결혼 적령기 됐을 때는 나는 결혼하고 나서도 바람 필 수밖에 없다는 걸 알아.
음, 음, 음. 네, 네, 네.
그럼 결혼하면 안 되거든. 그러니까 또 내가 또 결혼을 그럼 또 하면 안 되는데, 또 자유롭게 살자니 또 결혼도 하고 싶은 거야.
음, 음, 음,
애도 낳고 남들처럼 하고 또 그건 또 다 하고 싶어. 욕심 부리는 거야.
음,
근데 또 결혼하면 또 자유를 잃어버리고 아무래도 통제당할 수 있잖아.
음, 음, 음.
그럼 내가 또 바람도 못 펴. 그러니까 결혼도 하고 바람을 피려면 유일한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는 거거든.
네, 네.
순하고 촉이 없는 여자를 만나면 돼.
음, 순하고 저기 없죠.
순하고 촉이 없고 <laughs> 순하고 촉이 없어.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예민하지 않은 여자지. 그리고 들켜도 내가 수습할 수 있는 여자.
아, 어,
그러니까 인성을 많이 보는 거지. 그러니까 바람둥이들은 총각 때 그 성격을 많이, 물론 뭐 외모도 어지간히 마음에 들어야 되지만 바람둥이들이 또 외모도 많이 보죠.
음,
그러니까 꼭 그런 것 같지도 않더라고.
그쵸.
<laughs> 어떤 경우는 이게 상간녀의 그 면상을 보면은 정말 이거는 정말 아닌 것 같아.
어, <laughs> 어.
정말 정말 이게 진짜 보기 진짜 한 10초 이상 보기 힘들더라고.
비위가 강하다. <laughs>
이 사진만 봐도.
그쵸, 네.
굉장히 비위가 강하신 분들도 있는데 어쨌든 그래서 굉장히 순하고 이런 분들이랑 결혼 많이 하더라고.
네. 음, 음,
근데 이제 바람이라는 건 사실은 그 아내 탓이 아니잖아요.
음,
남편의 바람은 자기가 타고난 끼 때문에 피는 거거든. 끼 때문에 피고 끼에다가 그 플러스 여자가 등장한, 그러니까 타고난 DNA, 그 유전, 그 바람 끼에다가 끼만 있어도 또 여자가 등장하지 않으면 바람이 안 나는데 여자가 또 등장해가지고 두 가지가 이제 딱 결합이 되면 바람이 나기 시작하는데, 자, 이렇게 바람이 나는데 이 끼는 사실 고치기는 어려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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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타고난 거 어떻게 고칩니까? 게다가 나이 40 넘어가서 이제 성격이 아니라 그 스타일도 고치기 어렵지.
음, 음,
40 넘어간 사람은 어떻게 고치냐고. 지금 애들도 10대 애들도 내 맘대로 못 고치는 판국이에요.
음, 음,
그건 어려운 거거든. 그래서 끼는 완전히 고칠 수가 없다.
음,
유일하게 고칠 수 있는 건, 유일하게 통제할 수 있는 건 환경이다.
음, 음,
환경 통제를 해야 된다. 끼가 있어도 여자가 등장하는 족족이 내가 좀 쳐내고 관리하고 통제하고 감시하고 이러면은 적어도 바람날 확률이 굉장히 줄는 거거든요.
음, 음,
그리고 그 끼조차도 한번 개박살나면, 한 번쯤은 개박살나서 정말 상간녀 소송도 걸고 상간녀한테 시달리기도 하고 그쪽 남편한테 알려줘가지고 진짜 멱살도 잡히고 죽을 뻔하다가 살아나고 회사 잘릴 뻔하다가 건져지고 이러면은 트라우마가 생겨가지고 끼가 있어도 주춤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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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누르게 되죠.
그러니까 그러려면 아내가 이걸 다 해야 되는 거거든.
네. 음, 음,
그 아내는 어떤 덕목을 가져야 되냐면 일단은 끼를 누를 그 강력한 실행력과 그 담대함과 그 용기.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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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개박살 내야 되기 때문에 상간녀부터 치기 시작하면서 이번엔 네가 이기는지 내가 이제 한번 해보자.
네, 음, 음,
그래서 무섭게 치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강력한 실행력과 용기, 담대함이 있어야 되는 거고, 또 두 번째 가실 덕목은 뭐냐면 환경을 살펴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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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 좀 이상한데?
음, 음, 네, 어, 음,
느낌이 안 좋은데? 이거 있잖아. 그리고 촉이 좋아. 빨리 초장에 발견해야 되잖아. 그 초장에 빨리 발견해야 돼. 빨리 발견해야 되는 촉. 왜냐면 바람은 초장에 잡아야 되는 거거든.
음, 음,
그 빠른 촉과 또 통제하는 그 세밀함, 통제력.
네,
이걸 갖춰야 되는 거야. 근데 이걸 갖추신 분들이 얼마나 있겠냐는 얘기죠.
음, 음.
이런 얘기를 하면, 아, 차라리 내가 이혼하면 이혼했지, 내가 저 인간을 내가 그렇게까지 하면서 내가 살아야 되냐 그러는데, 아니 근데 어쩔 수 없죠.
<laughs> 이거 못하겠다. 어,
아니 근데 또 그런 분들이 또 막상 또 이혼도 못해요.
그쵸. 음,
그럼 어떻게 할 거야? 방법 없어.
음,
그나마 이걸 좀 닮으시라는 얘기야. 저는 꼭 이걸 100% 어떻게 자기도 타고난 어떤 성격이 있고 이미 남편이 그런 아내를 골랐다는 거는, 나랑 결혼할 여자를 골랐다는 거는 어느 정도 좀 이렇게 헛똑똑이야.
그쵸. 네,
그러니까 똑똑해.
음, 음, 음,
여자도 똑똑하지만 남편이 볼 때 내가 수습이 가능한 여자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러거나 아예 순둥이거나 촉이 별로 없거나 이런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어, 어, 음, 어,
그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겠지. 그런 분들이 어떻게 이렇게 확 바뀌냐고.
음,
하지만 그래도 바람을 한두 번 정도 이렇게 그 증거를 잡아본 경험이 있으면 이 사람은 끼가 있다라고 일단 규정을 하고, 그 다음번에 또는 이번에, 이번이 벌써 두 번째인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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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번만큼은, 또는 첫 번째도 좋아.
음,
왜냐면 한 번 바람 핀 사람은 없다는 얘기가 어쨌든 끼가 있으니까 바람 핀 거거든요.
음, 음,
단순히 뭐 술집 가가지고 성매매 한두 번 한 거는 말고, 제가 말하는 건 사귀는 거 말하는 거거든.
음, 그쵸. 음, 음,
서로 막 자기야 여보야 막 하트 날리고 이런 경우는 끼가 굉장히 많은 거거든.
음, 네,
적어도 이러한 덕목을 좀 따라하자.
음, 음,
뭐 아주 100%까지 아니더라도 내가 한 50%, 60% 최대한 한번 따라해보자라고 하는 그런 관점에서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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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람둥이 남편이 이렇게 촉 좋고 실행력 좋고 담대한 여자랑 결혼도 안 하지만 <laughs> 그런 결혼한 경우는 바람을 못 핀 경우 굉장히 많이 봤어요.
음, 음,
전 주변에.
어, 어, 그쵸.
주춤주춤 못 피다가 어쩌다 한번 피는 거야. 그것도 정말 날 잡아가지고.
음, 음, 음,
그러니까 아내의 촉이 무서운 거지. 게다가 아내가 한테 뭐 하나 걸렸다 그러면 다른 건 다 양보하는데 또 다른 건 다 희생하고 양보해.
음,
아내가 또 딱 부러지게 다 뭐 살림도 잘하고 다 양보하는데 바람만큼 아주 미친 듯이 치고 들어가는 거야.
음,
그래서 한번 본보기를 보여주면은 이 사람이 재발률이 뚝 떨어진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랑 결혼한 분들이 재발률이 뚝 떨어지더라고 보면.
음, 네, 음,
근데 이제 그냥 또 넘어가지고 대충 이런 경우는 거의 뭐 계속 두 번, 세 번 상습화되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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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촉이 좋고 예리하고 빠르고 좀 실행력 좋고 또 담대하고 이러한 것들을 내가 내 성격이 있는데 어떻게 내가 100% 어려워.
네, 음, 실행력 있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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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바람이 난 상황에서는 적어도 그렇게 하려고 좀 노력을 하시라.
음, 그쵸. 네, 음,
그게 만약에 안 되면 그냥 우리가 뭐 안 되면 억지로 이렇게 매뉴얼 보고서라도 하잖아요.
네.
제 매뉴얼, 제가 쓴 글, 또는 저희 그 여풍당당 바람치유센터 그 카페에 이제 제가 쓴 대처법 글이 있으니까 여풍당당 바람치유센터 <laughs> 거기에 있는데 그 글이나 또는 이 영상들 이걸 계속 반복하시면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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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맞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성격이 기질상 안 되더라도 이게 하게 되잖아요.
음, 음, 음.
그죠?
네.
우리가 하게 되는 거니까.
음, 음,
그래서 그런 바람둥이 남편에게는 어떤 그런 촉 좋고 굉장히 예민하고 그리고 실행력 강하고 담대한 이런 아내가 천적이다 라고 저기 하고 싶습니다.
음, 음, 음. 네. 네.
저희 그 여풍당당 바람치유센터 그 카페에서 많은 활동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
안녕.